앵커의 역대급 브랜드 세일을 놓치지 마세요. 삼십 일 네 시까지입니다. 앵커 사운드코어 라이프 에이 투. 라이프 에이 투는 앵커의 이어폰 중에 상위 모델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고가의 이어폰에 주로 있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탑재하고 멀티 모드로 실내, 야외, 대중교통 등에 적합한 noise canceling 기능을 최적으로 적용해줍니다. 십일 밀리미터의 드라이버로 거대한 저음과 선명한 고음을 동시에 들려주고 여섯 개의 마이크들이 노이즈를 컨트롤해주어 깨끗한 통화 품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일 충전으로 일곱 시간, 충전 케이스와 함께하면 최대 삼십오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래 사용해도 착용감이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진보된 앱으로 사운드 컨트롤 및 여러 기능을 사용할 수 있네요. 퍼니캔 방수 전화 케이스. 여름에 물놀이 가게 되면 항상 휴대폰에 물이나 모래가 들어갈까 걱정이 되는데요. 이 제품 하나 사서 넣어두시면 그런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이 제품은 방수뿐만 아니라 옆에 버튼은 물론이고 터치 스크린도 눌러지게 만든 제품으로 물에 넣어서 수중 촬영도 가능합니다. 사에서 육 점 오 인치 휴대폰을 넣을 수 있는 제품으로 물놀이뿐만 아니라 비나 눈이 오는 환경, 흙이나 먼지가 많은 환경에서도 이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데어유 수직 무선 마우스. 손목을 바닥에 붙이고 쓰는 마우스를 하루 종일 쓰다 보면 손목이 빨개지고 무리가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제품은 손목이 바닥에 닿지 않게 해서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인체공학적 마우스입니다. 손이 가장 자연스러운 수직 디자인으로 좋은 피팅감을 느낄 수 있고 피부에 알맞은 소재를 사용해서 훨씬 편안합니다. 디피아이를 육백, 천이백, 천육백으로 조절할 수 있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의 무선으로 작동합니다. 무선과 블루투스가 같이 되는 제품도 있네요. 오츠 바스프 쓰리 인 원 케이블. 이 제품은 레드닷 어워드에서 수상한 제품으로 케이블의 어지러움 없이 깔끔하게 Type-C, 라이트닝, 마이크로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는 케이블 박스입니다. 자석으로 깔끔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케이스에 세 가지 타입의 케이블을 모두 담아 상황에 따라 쓰면 되는 제품이네요. 케이블 앞쪽만 바꿔서 쓰는 케이블 형식보다 안정적으로 보이네요. 디자인도 예쁘죠? 오리코 데스크탑 유에스비 허브. 이 제품은 사무실 책상의 케이블 홀에 맞게 제작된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책상 위에 유에스비 허브를 두면 공간을 차지하거나 걸리적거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유에스비 허브라면 기본 옵션으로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네요. 유에스비 두 개와 에스디카드 모델, 유에스비 네 개 모델, 그리고 사운드카드와 Type-C가 설치된 모델은 특히 피씨 뒷면의 사운드 포트에 좋지 못한 접근성의 대안이 될 수 있겠네요. 옆에 홀은 모니터 케이블이나 다른 케이블 홀로 사용하면 됩니다. 새로운 사무실이나 작업 공간을 만들 때 기본 옵션으로 구성해도 좋을 듯 하네요.
엔첸 전기 헤어 커터. 면도기 전문회사 엔첸의 히트 상품으로 미려한 디자인을 가진 가성비 헤어 커터입니다. 영 점 칠에서 이십일 밀리미터의 이발 길이를 one button으로 조정할 수 있고 경도가 좋고 부드러운 나노 세라믹 커터 헤드를 사용합니다. 터보 모드에서는 최대 오천팔백 알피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생각보다 소음도 크지 않다고 하네요. 한 시간 충전에 약 팔십 분 이상 사용 가능하고 타입 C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성인과 아이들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호토 twenty in one 정밀 드라이버. 샤오미의 드라이버를 생산하던 호토는 드라이버 디자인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요. 이 제품은 미려한 디자인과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된 미니 스크류 드라이버 세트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스물네 개의 스크류 드라이버들이 드라이버 뒷면에 자석으로 수납되어 더욱 안정적인 무게와 편의성을 지니고 있는 제품입니다. 드라이버 팁이 에스 투 합금으로 되어 있어 나사를 많이 돌려도 잘 손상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시계, 카메라, 컴퓨터, 안경 등 정밀한 기기에 사용하면 좋을 드라이버네요. 아바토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 이 제품은 반으로 접어서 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펼쳐서 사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 제품입니다. 겉면이 부드러운 가죽 케이스로 되어 있고 무게가 백칠십사 그램에 불과해 휴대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기존 키보드와는 다르게 백육십육 도로 꺾여진 인체공학적 구조로 더욱 편안하게 타입할 수 있네요. 스크래치와 지문, 물에도 강합니다. 이렇게 보니 거의 지갑 느낌이네요. 넥스툴 플래그십 프로. 가성비 공구 제품으로 명성을 쌓고 있는 넥스툴의 히트 상품입니다. 스위스 나이프의 전문가 버전처럼 생긴 이 제품은 펜치, 나이프, 가위, 톱, 드라이버, 병따개, 와이어 커터, 벨트 커터 등 열여섯 가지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강력한 스테인리스 합금으로 구성된 내구성으로 하나 있으면 가정용, 캠핑용으로 유용한 제품이네요. 장인의 숨결이 느껴지는 제품으로 가격이 나가는 만큼 마감도 훌륭하다는 평입니다. 유그린 에스디 사 점 영 카드 리더기. 이 제품은 일반 에스디 카드 리더기가 에스디 삼 점 영 standard를 사용하는 데 비해 에스디 사 점 영 standard를 사용하여 더 빠른 전송 속도를 보여주는 에스디 카드입니다. 여러 포트 말고 에스디와 마이크로 에스디를 주로 쓰는 분들에게 좋은 제품으로 에스디 삼 점 영보다 약 세 배속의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타입 C로 휴대폰이나 맥북에 이용하기도 좋아 보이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단순한 제품이 화려하지 않지만 더 안정적인 거 아시죠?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